강릉대. 한 시간 기다린 소감 어떠세요? 울어요? 너 울어? 아니요. 강릉 도착했다. 와. 앞머리를 어제 잘라가지고 우리 현민쌤이 어제 휴무셔가지고 전혀 모르는 곳에 갔는데 이렇게 너무 귀여운 머리가 탄생했지 뭐야. <laughs> 아 근데 진짜 이거 너무 앞만 봐도 이건데 진짜? 이게 고데기 한 개 이 정도라고.
귀여워.
숙소에서 자를까봐 여기. 가위는 있나?
없을 것 같기도 하고.
어, 가위가 없네.
가끔 호텔 빌려주기도 더 자르면 완전 첫티뱅 될 것 같아.
아 근데 여기만, 여기.
아, 길이가?
어, 여기가 이렇게 돼 있어. 강릉역 마지막 공연. 딴 딴 딴 딴 딴 딴 딴.
혹시 앞치마 필요하신 분 있나요?
난 괜찮.
튀길 게 없. 어, 근데 너무 귀여워서 할래.
앞치마가 아니라 뱃살 가리개.
완전 귀여워.
그럼 나도 할래, 고양이.
<laughs> 아, 너무 귀여운데?
흐믈리 채널 많이 구독해주세요.
나도 퇴근하고 싶다. 와, view 진짜 예쁘다. 와.
아이고 고생.
오빠 위에 view 봐봐요.
우와, 우와 뭐야?
대박.
나 네 그 액자 사진 찍은 줄 알았어.
아니에요. 와, 진짜 예뻐. 엄청 눈부시다. 여기 빛이 그냥 한번 잡아줘요.
그니까. 다 날라간대 얼굴이.
틀렸다는 소문이.
안 틀렸어요!
아니요.
잘했어요.
자연에 감명받은 언니. 전 이제 동의를 촬영하러 가봐야 합니다.
순순히 화이팅 하시고요. 와, 근데 여기 진짜 예쁘게 나온다.
심지어 핸드폰 한번 떨궈서 박살났어요. 마음에 안 드는 연화. 망했어. 나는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아.
고생하는 단체.
강릉 숙소입니다.
야호.
진짜 view가 미쳤다.
야호.
와. 그래도 꽤 많이 없앤 건데 이게.
저는 앞머리 숱이 없어서 아무리.
저는 볼링을 치러 팀복 아니고 그냥 흰티입니다.
그랜절 해야 되는 거.
괜찮아, 괜찮아. 그럴 수 있지. 사람이 그럴 수 있지. 괜찮아, 괜찮아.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 괜찮아. 찾았잖아, 결국 방법을. 포기하지 않으면 무엇이든 찾게 돼.
아, 우리 강남 와서 방탈출 하고 싶다고 했었는데 이렇게
맞아. 방탈출을 했어요.
자급자족으로 방탈출까지
너무 대단하게 힌트 하나씩 다 찾아보고.
찬스 쓰고.
진짜 방탈출 재밌어.
누가 오시는
아, 머리가 너무 똘망똘망하다.
난 오늘 머리 묶어보려고.
머리 묶어야지.
아, 저 죄송한데 지금 제 머리를 아직 안 해가지고.
아, 맞다.
노정되거든요.
혜린이.
빨리, 빨리 해야 돼요. 저희 곧 있으면 켜져요.
영원토록 변치 않을 우리는.
박야차! 박야차! 막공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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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두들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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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배우 챙기냐 연출 챙기냐. 뭐야, 왜. 감정 잡지 마. 감정 잡지 마.
그렇지.
감정 잡지 마.
오늘
버스킹까지 참여한 행복한 여자.
정말 미흡한데 너무 많이 도와주시고 많이 이끌어주시고 많이 알려주시고
것 같은데.
안녕.